안녕하세요. 네, 빌딩을 대한민국에서 가장 품위 있게 코디해 드린다고 자부하는 빌딩 코디네이터 이철규입니다. 네, 오늘은 그 홍대에 있는 그 평범한 그런 그 상가주택이 그 붉은 벽돌이나 그 칼라 벽돌을 이렇게 외관을 뺑 둘렀더니 굉장히 유명한 카페로 대변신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네, 홍대 입구나 합정역 보면은 굉장히 뭐 오래된 건물들이 많은데요. 이런 그 오래된 상가주택 같은 그런 건물들, 꼬마 빌딩들이 많기 때문에 네, 리모델링의 성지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변화를 해서 어떻게 또 부동산 투자에 성공을 하는지, 네, 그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서울 홍대 상권은 국내 유명 상권 중에서 뭐 단연 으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상권 규모부터 타의 추종을 불허하고 있는데요. 네, 홍대 입구역부터 시작을 해서 어, 남서쪽으로는 합정역, 네, 그리고 남쪽으로는 상수역까지 이 홍대 상권이 이렇게 쭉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네, 거리의 특색도 다양한데요. 네, 걷고 싶은 거리를 비롯해서 어, 패션 거리, 네, 그리고 예술의 거리, 네, 클럽 거리 등 이렇게 거리 특색에 맞게 예, 맞춤형으로 이름도 정했고요. 네, 외국인 관광객들의 필수 코스 중에서도 단연 네, 첫 손가락에 드는데, 예, 대학생을 비롯한 그 엠지 세대가 북적이기도 하고요. 또 주중 주말 이렇게 가릴 것 없이 예, 버스킹 공연이 펼쳐지고, 또 쇼핑이나 관광, 네, 그리고 예술, 유흥, 이 모든 것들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가 있고, 어, 내국인과 외국인 구분 없이 네, 선호도가 상당히 높고, 예, 또 그 즐길거리의 다양성 측면에서 보면은 국내 최고 상권이라 부르기에 뭐 전혀 뭐 손색이 없다고 봅니다. 네, 이렇게 상권 규모, 규모는 초대형이지만은 네, 리모델링 측면으로 볼 때 아직은 큰 진전을 이루지는 못한 듯 합니다. 네, 홍대 상권의 리모델링의 특징을 보면은요, 네, 전면만 예쁘게 꾸미되 네, 잘 안 보이는 곳은 사실은 손을 잘 대지 않거나 네, 신용만 내는 그 약식 리모델링이 대세인데요. 왜냐면은 이렇게 내버려 둬도 사람들이 알아서 찾아오는데 뭐 굳이 뭐 큰 돈을 이렇게 들일 필요가 있냐 이렇게 생각을 해서라고 어, 상상을 해봅니다.
네, 대체로 선호하는 리모델링으로는 어, 세 가지 유형을 볼 수가 있는데, 네, 첫 번째로는 평범한 상가주택을 예, 카페로 변신시킨다든가, 네, 꼬마 빌딩을 통상가로 바꾸고 이렇게 허름한 소형 상가 같은 경우에는 아, 리모델링을 해서 한 회사의 사옥으로 예, 통임대하는 컨셉으로 어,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특히 또 리모델링을 하면서 장애인 승강기를 설치를 해서 네, 용적률과 건폐율도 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예, 방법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홍대 입구에 에, 허름한 그 상가주택이나, 네, 그리고 꼬마 빌딩, 그리고 어, 리모델링을 통해서 회사 사옥으로 이렇게 변신시켜서 투자를 하고 싶은, 네, 이런 투자자분들께서 연락 주시면은 거기에 맞는, 네, 리모델링이 가능한 그런 오래된 건물들을 저희가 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